재인아, 아빠 왔어. 아빠 왔어. 엄마 데리고. 너 옆에 코 옆에 끌고 왔구나.
재인아, 아빠, 아빠. 아, 좋아요. 아이고, 좋은데 잠이 덜 깨가지고. 아이고,
아빠 좋다고. 아, 전화기 좋다.
아이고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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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이고.
그 장기를 있잖아. 이거 잡으기라고. 이거 찾는다고.
아, 좀 잠이 좀 덜 잤네.
좀 덜 잤어.
재인이 맘만 먹으면서 이유식 먹자 이제.
어, 유식 먹을 때 됐어.
아이고, 아들.
아빠 먹자.
응, 아들.
아이고, 좋아.
아이고, 아이고, 아이고.
아이고, 할미 좋아.
뭐야, 할머니 오니까 아빠 모른 척하네. 아빠 엄청 좋아하면서.
아, 진짜?
응.
재인이 아빠 왔네.
응.
재인이 아빠.
아이고, 아이고, 아이고.
아이 귀여워. 새로 산 족보 귀엽다 족족이.
응, 응.
아이 귀여워.
역시.
아이 귀여워.
아이고, 잠이 덜 깨갖고. 아이고, 아이고, 아이고. 아이고, 귀여운 녀석.
할머니들이 와서 기분 좋다 재인이.
응, 엄청 잘 놀았다.
아, 그래.
재인아, 뽀뽀.
잠이 좀 깨고 있어?
좀 깨고 있어.
응. 아이고, 아이고.
어찌 이렇게 할머니를 좋아하는지.
아, 비행기 좋아하더라 재인이.
아, 그래?
어, 비행기 어디 갔노?